피를 흘리셨습니까? 또 주님이 얼마나 창피를 당하셨는지요. 옷 벗김을 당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칠 장 이십팔 절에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또 삼십일 절에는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겨 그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저희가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이게 음란한 여인이 받아야 할 저주입니다. 또 희롱과 조롱을 여러분과 저 대신에 주님이 받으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오 절에 백성은 서서 구경하며 관원들도 비웃어 가로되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의 택하신 자 그리스도였거든 자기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육 절에 군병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어. 또 제비 뽑았죠. 참, 하여튼 토라에 나타난 음란한 여인이 받아야 할 모든 것 하나하나를 주님이 다 받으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한 것을 알지 못합니다 못합니다 하시더라. 저희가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이렇게 해서 우리는 토라를 통하여 음란한 여인이 받아야 할 저주, 이것을 예수님이 그 나간 아내를 다시 돌아오게 하려고 일일이 다 주님이 다 그 고난과 저주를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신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그의 음란한 아내와 함께 고난을 당하셔야 되나요? 이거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 이유는 신랑된 예수님과 신부인 여러분과 저는 하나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몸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지체가 됩니다. 그러니 한 몸이 되기 때문에 예레미야서 사 장 십구 절에 슬프고 아프도다 내 마음속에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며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 내가 나팔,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여러분과 제가 하는 모든 당하는 고통 어려움 주님이 다 지금 당하십니다. 왜? 한 몸이기 때문에. 이사야서 육십삼 장 팔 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치 아니하는 자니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 사랑과 그 긍휼로 그들을 구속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습니다. 한 몸입니다. 환난에 동참하십니다.
시편 사십사 편 이십이 절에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사도행전 이 장, 어, 팔 장 삼십이 절에 읽는 성경 귀재는 이것이니 일렀을 때 저가 사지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렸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의 잠잠함과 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오 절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빌립도 히브리 뿌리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래서 주님이 같이 동참하셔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완전하신 분이 그의 음란 아내를 구속하기 위하여, 다시 구원하기 위하여, 다시 데려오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했을까요? 여기에 이제 토라의 결혼법을 우리가 공부를 하면은요, 아주 신기한 뜻이 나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 사람이 아내를 취하여 데려온 후에 수치되는 일이 그에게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이혼증서를 써서 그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어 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이제 살다가 잘못이 생기면 이혼증서를 써야만 그 여자가 나갈 수가 있죠. 그래서 한 번 이혼한 그 여인이 절대로 똑같은 남편으로 못 돌아오게 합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토라에 만들어 놓은 결혼법입니다. 그 이유는 신명기 이십사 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 절에 그 후부도, 그러니까 이혼한 여인이 이혼 증서를 받아가지고 딴 남자, 남자를 만나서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그 둘째 남편이 또 그를 싫어합니다. 그 후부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어 보내었거나 혹은 그를 아내로 취한 후부가 죽었다 하자. 그 여자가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어보낸 전부가 그를 다시 아내로 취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으로 너는 범죄케 하지 말지니라. 그래서 이혼 증서를 받아가지고 여인이 나갔지만은 둘째 남자가 또 이혼을 해가지고 이혼 증서를 써서 다른 사람에게 결혼할 수 있는 자유가 생겼다 할지라도 첫 번째 남편으로 가면 이것은 가증한 것이야. 절대로 내가 준 땅에서는 그러지 말라. 그러게 되면 내 땅이 더러워지냐. 이것이 토라가 만들어 놓은 결혼법입니다. 근데 왜 그렇게 됐는지는 오늘 예수님의 죽음과 함께 우리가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인이 첫 남편과 이혼을 했습니다. 이혼 증서를 써가지고 다른 남자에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남자에 가가지고 둘째 남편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이 둘째 남편이 또 이 여자를 싫어해가지고 이혼 증서를 써줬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 토라의 법에 의하면은요, 절대로 예수님과 다시 만날 수가 없습니다. 왜? 이제 구원받고 난 뒤에는 우리의 남편이 예수님입니다. 첫째 남편이 예수님입니다. 근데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둘째 남편이 다른 신을 섬기다가 이제 그 다른 신을 섬기면서 또 문제가 생겨가지고 야, 이제는 다시 첫 남편한테 가야 되겠다. 갈 수가 없습니다. 이, 이 토라의 결혼법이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둘째 남편을 버림당한 다른 신을 섬기는 우리들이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이 법 때문에. 그런데 예레미야서 삼 장 일 절에 아주 재미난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과 저의 막 구원과 사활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 토라의 결혼법을 우리가 잘 공부하면은요, 신랑과 우리 사이의 사랑의 관계가 얼마나 진해지는지 몰라요. 우리 주님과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해 지금 우리가 토라의 뿌리를 통하여 다시 오실 예수님을 지금 공부하게 되는데, 신랑 되신 예수님을 공부하게 되는데, 예레미야서 삼 장 일 절에 세상에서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본부가 그를 다시 받겠느냐? No! 다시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않겠느냐 하느냐? Yes. 그렇게 되면은 토라의 법 때문에 그 땅이 더러워집니다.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그 다음 말씀에 보니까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도 내게도 돌아오려 하느냐. 주님이 왜 이 말씀하셨을까요? 그런데 토라의 법으로는 no입니다. 안 됩니다. 그런데 주님이 심판의 예수님보다는 긍휼과 자비의 말씀이 두 배나 더 많다고 그랬죠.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Yes. 근데 문제는 어떻게 이것이 가능하냐.
예수님 죽으시.
여러분들이 이것을 알아야만 예수님의 죽으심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아멘.
무슨 법이 있습니까? 돌아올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우리 첫째 남편은 예수님만 우리가 만나가지고 우리가 행음해서 버림을 당했죠. 둘째 다른 신을 섬겼습니다. 이게 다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돌아갈 수가 있다 이 말입니까? 토라의 결혼법을 어기지 아니하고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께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의 예수님이 죽으셔야만 해요.
아멘.
이것이 오직 한 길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에서 나무에서 주님이 죽으셔야만 했던 가장 큰 원인이요 이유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다른 신들과 행음하여 쫓겨나서 이혼당한 그의 음란한 아내를 토라를 범치 아니하고 다시 받아들이고 구속할 수 있는 유일한 합법적인 길은
대신.
피를 흘리셔야만 합니다. 죽으셔야만 합니다. 죽는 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팔 절에 그가 하늘로 올라가기 전.